안녕하세요. 코뿔소 선생입니다. 이제 슬슬 9월 마늘 파종철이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심기만 해서는 굵은 마늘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오늘은 마늘 농사에서 이것만 지켜도 굵은 마늘 수확량이 달라지는 핵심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초보 농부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단계별 방법인데요. 마늘 농사나 다른 작물 관련 궁금한 점이 있다면 고정 댓글에 빨간코뿔소 오픈 채팅방 링크가 있으니 언제든 들어오셔서 질문하고 다른 농부들과 정보도 공유해보세요. 영상 끝까지 함께 보면서 놓치지 말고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씨마늘 선택입니다. 굵은 마늘을 원한다면 씨마늘부터 굵고 건강해야 합니다. 작거나 상처가 난 씨마늘은 발아율이 낮아 싹이 고르게 자라지 않고 결국 수확량에도 영향을 줍니다. 가능하다면 씨마늘을 크기별로 나눠서 균일하게 심어주세요. 끝부분이 단단하고 깨끗한 씨마늘을 고르면 초기 뿌리 발달도 좋아집니다. 두 번째, 토양 준비입니다. 마늘은 배수가 잘 되는 사질 양토가 최적입니다. 배수가 나쁘면 뿌리가 썩고 구가 굵게 자라지 않습니다. 흙에 퇴비를 충분히 섞어 유기물 함량을 높이고 석회를 소량으로 뿌려 산도를 맞춰주세요. 이랑은 15에서 20cm 높이로 만들어서 배수와 뿌리 발달이 잘 되도록 합니다. 이렇게 토양 준비만 잘해도 초기 발육이 좋아지고 결국 굵은 마늘 재배 확률을 올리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파종 방법입니다. 줄 간격 20cm, 포기 간격 10cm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너무 좁으면 싹이 서로 경쟁해 구가 작아지고 반대로 너무 넓으면 공간 낭비가 생깁니다. 씨마늘은 뿌리 방향이 아래로 가도록 심어야 싹이 고르게 올라옵니다. 초보라면 손으로 심어 균일한 간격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마늘을 균일하게 심으면 웃거름 시기와 초기 관리가 편하고 수확량도 크게 달라집니다. 네 번째 단계는 초기 생육 관리입니다. 먼저 멀칭을 하면 흙의 수분을 유지하고 잡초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물주기는 흙이 마르지 않도록 소량씩 주되 과습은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비료 관리는 초기에는 질소 비료를 소량만 주고 싹이 올라올 때 웃거름을 해주세요. 멀칭 구멍 주변에 자라는 잡초도 반드시 제거해 주셔야 하는 것 잊지 마세요. 이렇게 관리만 제대로 해도 싹이 건강하게 자라고 구가 굵게 자라 수확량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병해충 예방과 생육 촉진입니다. 먼저 씨마늘 소독으로 초기 병을 예방하고 통풍이 잘 되는 밭관리를 통해 공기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세요. 또한 뿌리 손상 방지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초보 농부라도 이 단계만 챙기면 굵고 건강한 마늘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마늘 농사의 핵심 관리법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1. 굵고 건강한 씨마늘 선택하기. 2. 배수 좋고 영양 풍부한 토양을 준비하기. 3. 균일한 간격으로 파종하기. 4. 멀칭, 물주기, 초기 웃거름 등 초기 생육 관리하기. 5. 씨마늘 소독, 통풍 관리, 뿌리 보호로 병해충 예방하기. 이 5가지 관리법을 잘 실천해서 모든 분들이 풍성하고 건강한 마늘을 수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정보가 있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빨간코뿔소 오픈 채팅방에서 다른 농부들과 자유롭게 소통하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쉽고 재밌는 농업 꿀팁으로 찾아올 테니 기대해주세요.